지능을 평가하는 수치를 지능지수 IQ라고 한다면 역경을 극복하는 능력은 역경지수 AQ라고 표현합니다. 미국의 커뮤니케이션 이론가 폴 스펄츠가 만든 이론입니다. 스펄츠는 역경지수를 등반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난간에 부딪혔을 때 포기하고 내려온 사람이 있다면 적당한 곳에서 캠프를 치고 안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극복하면서 앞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유형의 사람이 역경지수가 아주 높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사회는 그런 어떤 지수보다 역경지수가 높은 사람을 필요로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역경을 이겨내는 능력을 숫자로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을 극복하는 노력이 하나의 재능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주목할 만합니다. 지능이나 감성과는 달리 역경을 극복하는 능력은 천부적인 재능이라기보다 자신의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희망은 동전의 양면 같습니다. 모습은 다를지라도 서로 가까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고난이 있기에 희망이 있으며 고통이 지나야 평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요셉은 고난 가운데서 소망을 품고 버티어 견디어 냈지요. 희망을 품고 인내했습니다. 후에 총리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때 요셉은 아들의 이름을 므낫세라고 짓습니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의 고난을 잊게 하셨다는 뜻이지요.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역경과 고난을 뒷짐지고 지켜만 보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바라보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시편 80편 1절과 5절에 보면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laughs> 포기하지 마십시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포기하지 않는 열정을 주시옵소서. 주여, 끝까지 달려나가게 하옵소서. 주여, 희망을 쟁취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창세기 41장 51절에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주님, 요셉이라는 분도 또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또 우리의 가까이 있는 모든 분들이 다 다량의 눈물을 먹고 지냅니다. 또 하나님이 그러한 많은 양의 눈물을 먹게 하시기도 하심을 고백합니다. 눈물 양식이 은혜의 풍성함을 증거하는 양력이 되게 하셨고 일하시고 세우심을 말하게 하셨으니 오늘도 우리가 처한 모든 일 가운데서도 솟아오르게 하옵소서. 좋은 열매를 주셔서 모든 고난과 어려움, 상처를 잊게 하시고 기억도 나지 않게 하옵시고 간증이 되게 하옵시고 내 주변인들에게 훈훈한 은혜와 복을 끼치게 하옵소서. 좋은 아버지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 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눈물 양식이 복이 되고 간증이 될 것입니다.